좀 알려드리면요. 이제 리턴 쪽에서는 발리 위치가 상대방의 이제 발리 위치랑 같은 위치가 아니고요. 서비스 라인 쪽으로 빠지셔야 돼요. 왜냐면 자, 일 구가 첫 번째 공이 서브가 공을 넣죠. 네, 그 다음에 리턴이 이제 후위한테 주던 전위한테 주던 네. 후위한테 줬을 때 서브권 쪽에 전위가 나와서 poaching을 하던 네. 이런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네. 예를 들어서 공이 서브를 넣고 네. 리턴이 공을 쳤는데 전위한테 갔다. 그럼 이 전위가 네. 이쪽으로 때린다고 가정을 하는 거죠. 아, 네. 근데 이랬을 때 이렇게 때렸을 때 이 전위가 앞에 있으면요. 네. 여기가 너무 쉽게 뚫리는 거예요.
아, 그렇죠.
네. 그래서 리턴 쪽에 전위에 계신 분은 서비스 라인 쪽으로 빠지셔서 여기서 상대방의 발리로 공격을 했다. 네. 여기서 받아주는 거죠. 실제로 지금 게임하시다 보면은 어, 복식에서는 발리한테 안 걸리기 위해서 뒤쪽으로 많이 보내주시잖아요. 네. 근데 여기서 한번 걸리면은 이제 전위한테 공격을 많이 한단 말이죠. 근데 너무 네트 쪽에 가까이 붙어버리면 여기 뒷공간이 많이 비기 때문에 수비 쪽으로 빠져주고, 그 다음에 이 공이 이리로 뒤로 넘어왔다. 그러면은 이 사람이 이 사람의 공을 공격하기 위해서 붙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여기 있는 전위는 뒤로 빠져주는 거고, 또 만약에 공이 여기로 갔다. 그러면은 또 일로 가고 앞으로 오고.
이 둘은 공의 이 움직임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거네요.
그렇죠.